자, 이제 마지막 시합 예선전 duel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 다시
<clears throat> 자, XB님 대 KKR님의 마지막 대결. 뭔가 카드 sleeve만 보면 XB님이 좀 더 세 보이는데요. 누가 성공인 거죠? 아, XB님의 성공. 섬도희를 pick하셨습니다. 섬도희 로제. 나오는 건 섬도희 시즈쿠. 좋은 초동이죠. 현재 섬도의 마법카드는 영장이 상황. 자, 과연 시즈쿠 효과. 가져오는 건 인게이지. 이걸로 선턴이 마무리됩니다. 자, 과연 KR님의 pick은 어떤 deck일지. 아, 라이트닝 스톰. 아주 철저한 모습이에요. 세트카드 한 장까지 견제한 상황. 샤크 캐논. 아, 이그니스터였습니다. 오, 이거 증식의 쥐. 막을 거 있나요? 케어할 수 있나요? 아, 말살의 지명자. 이걸로 증식의 쥐가 무효가 됩니다. 메구리 아이를 가져오고요. 의도한 건진 모르겠는데 섬도희를 부르는 위치가 좋아서 아까와 같은 그런 필드 상황은 안 일어날 것 같거든요.
이쪽 엑스트라 존을 이용하는 게 이그니스터로서는 좀 기분 나쁩니다. 아무래도. 자, 생각이 길어지는 상황. 이거는 순서를 조금 꼬았네요. 이거 턴킬할 생각인가요? 트랜스코드 토커 나왔습니다. 이그니스터 아일랜드의 효과까지. 아, 이걸 이렇게. 이거는 뭘 부르려고 하는 거죠? 일단은 이링크를 먼저 합니다. 싱크로를 먼저 합니다. 사이버스 퀀텀 드래곤.
땅 속성 둘이 같아서 어라이벌은 힘들어요. 아니면 3소재 어라이벌? 아, 레벨을 똑같이 만들었습니다. 이거 그냥 타점으로 밀어버릴 생각인가 본데요. 라이트 드래곤으로 시즈쿠를 파괴할 생각이군요. 자, 과연 섬도희는 이번 턴에 버틸 수 있을 것인가? 자, 이제 총 공격이 들어올 겁니다. 확실하게 액세스 코드 토커까지 본 상황.
끝나버렸네.
아, 이거는 끝난 분위기죠. 아, 증식의 집 막힌 게 상당히 컸습니다. 아, 이렇게 게임이 마무리됩니다.
야, 세구만 역시.